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대학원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뀔 역자, 변할 역자, 변하고 바뀌는 이치를 배우는 겁니다. 변하고 바뀌는 게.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불변의 이치 속에서 가변의 이치를 배우는 겁니다. 불변에서 가변의 이치를 배웁니다. 사계절이 바뀌고 변하는 건 불변이에요. 변하지 않아요. 사계절이 바뀌고 변하는 것은 불변이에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변해요. 봄은 여름으로 바뀌고 여름은 가을로 바뀌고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변과 가변의 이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엄동설한에 추운 겨울이 있는가 하면 따뜻한 봄과 여름이 찾아옵니다. 경제적으로나 건강적으로나 주변 환경 어려운 상황에서 뭔가 비관과 염세적인 생각으로 자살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겠지만은 바로 그 순간이 겨울에서 봄이 찾아오는 운세가 바뀌는 주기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 역학은 뭐냐? 궁하면 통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을 궁지에 몰면 되질 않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궁지에서 나에게 도전해오는 겁니다. 죽기 살기로. 그래서 역학은 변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건강도 좋고 경제적도 좋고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좋은 상황과 조건이 오래 지속될 거라고 하면은 착각이에요. 바로 사양길이라고 하는 그런 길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름은 뭡니까? 가을로 가는 거예요. 그 순환하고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일수록 용기와 희망을 가지셔야 되고 잘 나갈 때야 어려울 때를 대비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남명사주 병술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병화는 태양화입니다. 이게 화예요. 아주 정열적입니다. 염상격이라 그래요. 병화를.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그 심장이 열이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열이 많다는 건 정신적으로 과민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두뇌가 명석해요. 그 인간관계에서 성질을 잘 냅니다. 화를 잘 내요. 그 뒤는 없어요. 그 상사로서 아랫사람이 조금만 과오를 하면은 성질을 내는 겁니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고. 그래서 조직생활에서 마이너스 요인이 많습니다. 이게 잘 안 바뀌어져요. 그리고 치밀하고 꼼꼼한 데도 있습니다. 화가 많지만은 정리정돈 같은 거 잘합니다. 그래서 병화는 성격적으로 과격하고 감정적인 그 성질을 내는 거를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 생활에 좀 힘든 그 성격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밑에 지지에 토를 깔고 앉았습니다. 술이라고 하는 거는 정신무해가지고 인오술에 불의 창고가 됩니다. 그게 불이 많다고 봐야 돼요. 그래도 식신의 토가 본기가 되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다고 봅니다. 표현력이 좋고 수완이 좋아요. 마당발 같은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운도 좋습니다. 술이 식신이 되기 때문에. 뭘 배워서 응용하고 표현하는 거, 음식 솜씨도 좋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생토 식신이면서 표현력이 좋기 때문에 연설을 잘하고 말을 잘합니다. 그 정치가나 성직자나 변호사나 연예인이나 이런 쪽에 유망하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정화라고 하는 정신무가 있기 때문에 좀 감상적인 데도 있어요. 정화가. 그리고 병술은 비록 약하지만은 백호대살입니다. 활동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봐야 돼요. 자기 주장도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 입장을 바꿔놓고 헤아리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수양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봐지는 거가 되겠습니다. 사주를 보게 되면은 경술, 임오, 병오, 갑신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충 보기만 해도 사주가 인오술화에 인오술화에 불바다입니다. 그 병화 아래 화에 등령을 했기 때문에 신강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강사주예요. 거기에다가 화극금 재성백호입니다. 남자 사주를 볼 때는 재물을 보라 그랬어요. 여자를 보라 그랬어요. 그 화극금 경술 재성백호입니다.
토생금 되어 있는 화극금. 그렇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관인데 관성도 오술해서 백호가 됩니다. 지지에는 없지만은 요 술토에 임술 백호로 착근이 됩니다. 관성의 재성 백호입니다. 능력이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무토만 빼놓고 오행이 균형이 잘 돼 있습니다. 인수가 있고 관이 있고 재가 있습니다. 재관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양도 있고 명예운도 좋고 재물운도 좋다고 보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근데 화가 많기 때문에 신강이니까 그걸 다 감당할 수 있다고 보게 되겠습니다. 근데 특히 요 술자가 두 개가 있고 인오술 화가 되어 있는데 불바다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또 목생화 해줍니다. 이만큼 됩니다. 지도를 그리게 되면. 운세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미는 뭡니까? 여름인데 불이 들어옵니다. 화가 많은데 미술 사명이 들어와요. 여기 축이 들어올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건강 관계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둘째가 재물이에요. 그 재물, 돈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화가 많기 때문에 건강적으로는 뭐냐? 심장질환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성질내고 그리고 흥분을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심장질환을 조심해야 됩니다. 화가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금도 폐도 조심해야 돼요. 신장 방광도 조심해야 됩니다. 건강의 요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운세는 초년에 계미대운에서는 여러 가지로 좀 힘이 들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건강적으로. 15살부터 서늘한 운이 들어와요. 신유술 금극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건강도 좋아지고 운세도 좋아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목생화 돼가지고 천간은 인수인데 지지는 재로 들어옵니다. 사주 해설을 할 때 초년과 중년, 말년의 상황을 잘 봐서 사주를 감명해야 됩니다. 초년에 재물이 들어왔다는 건 뭡니까? 더군다나 사춘기 아닙니까? 남자니까 사춘기 시절에 여성에 대한 친구 관심이 많아지고 공부를 멀리하게 되는 겁니다. 사춘기 때는 남자들이 뭘 조심해야 되느냐, 남학생들이 이성관계로 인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못했다고 봐야 되죠. 재가 들어왔으니까. 그 외형적인 괜찮은데 실속은 공부를 못합니다. 고대 병술대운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병화가 넘치는 데다가 또 병화가 들어왔고 또 술이 들어와서 인오술 화가 됐습니다. 5, 15, 25, 35서부터 44살까지 인생 일대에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인생 일대가. 그러나 가을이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힘들지만은 계절로는 가을이 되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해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정인목이 됩니다. 그 후에는 목화가 많아져요. 목은 뭡니까? 인수가 되잖아요. 재물운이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수가 들어오거든요. 수는 물이 들어오거든요. 이때는 대운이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무토가 들어오면 여기 무경님이 천간이 다 들어와요. 천하를 얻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때는. 거기다 조후가 돼서 들어오잖아요. 좌우충 좌우충이 충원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역학이라고 하는 건 기운학이에요. 우리에겐 마음이 있고 육체가 있고 영이 있습니다. 부부가 닮잖아요. 건강이나 얼굴이나 옷 입은 패션이나 보면 닮아요. 기의 흐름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유유상종이에요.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 경제적 수준이나 얼굴을 보면은 표정이나 모든 게 비슷합니다. 기가 교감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부부간의 기가 교감이 되기 때문에. 얼굴이 항상 웃는 얼굴, 밝은 표정, 그리고 명랑한 목소리, 밝은 목소리 이런 걸 하게 되면 좋은 기운이 지배를 하게 돼요. 우리가 얼굴을 보게 되면 얼굴에 제일 신경이 예민합니다. 얼굴에, 그래서 우리가 얼굴에 자주 얼굴을 갖다가 세수를 한다든지 얼굴을 비벼준다든지 얼굴 마사지를 많이 하게 되면 정신신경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거기에 따라서 기가 지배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얼굴 관상대로 얼굴의 표정이나 태도나 분위기나 얼굴 생긴 모양의 뼈와 살붙임에 따라서 기가 작용을 해요. 좋은 운이 들어온 사람을 보면 얼굴 표정이 평상심이에요. 자비심이 넘치고 인자함이 넘치고 너그러움이 넘치고 관대함이 넘치고 선량함이 나타나요. 좋은 기운이 나타나는 겁니다. 제가 이 작명을 강남 역삼동에서 작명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작명을 수십 년간 했기 때문에 사주팔자에 맞춰서 자기에 맞는 이름을 가져야 돼요. 바둑을 두는 이세돌 씨가 돌자가 들어가가지고 바둑 스포츠, 바둑계에서 거의 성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름이라고 하는 게 운세에, 운명에, 건강에, 사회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작명가를 잘 만나야 됩니다. 이름이라는 게 딱딱 받침이 세 개가 다 들어가면 딱딱 기가 끊어지고 막힙니다. 하는 일마다 어리고 꼬여져요. 물 흐르듯이 이름이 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 이름이. 또 특히 성씨가 튀어나오는 발음은, 또 강한 발음은 뒤에 이름의 연결음이 좋아야 돼요. 그리고 요새도 여자는 활동하는 시기가 돼가지고 너무 얌전하고 이쁘면 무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글로벌 시대가 되기 때문에 영문 발음이 좋아야 돼요. 그리고 이름이 누가 봐도 품위가 있고 아 멋이 있다 하는 느낌을 줘야 선입견이 좋아서 인간관계가 원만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름에는 원래가 아호라고 하는 예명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이 좀 불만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름을 개명하기가 좀 복잡하면은 아호를 하나 쓰셔야 돼요. 예명을. 우리가 보면은 옛날 윤보선 대통령은 해위, 이승만 대통령은 우남, 다 이렇게 아호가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여해. 그래서 이름을 부족한 거를 예명으로 아호로 보완해서 쓰게 되면 건강도 좋아지고 운세가 좋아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 부자들 보면 이름이 다 달라요. 생기가 있어요.
특히 교회 다니시는 분들께서는 이름에 대해서 선입견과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을 합니다만은 성경에도 아브라함 부인이 셀라인데 하나님께서 사라로 바꿔줬습니다. 사라. 이름이 시원하잖아요. 사라. 셀라는 좀 꼬여있잖아요. 살랑살랑하는 가벼운 느낌이 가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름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부인의 이름을 바꿔준 겁니다. 불교에서는 법명이라는 걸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건강적으로 안 좋으면은 이름을 개명을 하시거나 아호를 쓰거나 특히 신생아 작명에도 운세가 중요하다는 걸 알고 여러분들께서 작명에 큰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세 흐름에 대한 일반적인 그 흐름에 대한 천간에 갑병무경임이 무토만 빼놓고 다 있는 아주 좋은 사주이면서도 백호가 많습니다. 근데 화가 많은 것이 병이에요. 그래서 병이 들어오는 화가 많은 사주가 특히 진술 충미를 잘 봐서 해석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역학이라고 하는 건 운세가 변하고 바뀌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듯이 5년 주기로 좋은 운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암만 나쁜 주기에도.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인생은 뭐냐, 희망적으로 살아야 돼요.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안 좋은 일을 갖다가 머릿속에 두지 마세요. 재산적으로 손해를 봤다든지 오판을 해서 여러 가지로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걸 머리에 두지 마세요. 어차피 운세학적으로 겪어야 할 하나의 지나간 일입니다. 그걸 가지고 괴로워하게 되면 내 건강이 나빠집니다. 좋은 운을 유지하는 방법은 뭡니까? 명랑하고 밝고 친절하고 부드럽고 표정에서 살량함이 넘쳐 흐르는 그런 표정과 밝은 언어, 태도, 여기에서 좋은 기운을 받으면 운세가 열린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